모두가 초능력자인 세상, 여기 최강의 힘을 가진 사나이가 있다. 이건 그의 오래전 이야기다. 아... 왜 그러고 있어? 아, S 플러스 반이라고 하니까 긴장되네. 보통 뭘 해? 긴장 풀어. S 플러스 반은 대부분 아무것도 안 해. 에? 아무것도 안 한다고? S 플러스 반이 나설 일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. 어, 만약 우리가 바쁘면 오히려 안 좋은 거지. 그렇구나. 아니 근데 반장은 순찰 도는 것 같던데. 아, 걔는 좀 특이해. 특이하다고? 자기 스피드면 순찰 도는 건 일도 아니라고 자진해서 돌고 있어. 어. 덕분에 초능력 학교에서 맡을 수 있는 순찰 반경이 대폭 늘어났지. 어, 대단하네. 다른 S 플러스 반 애들은 쉬엄쉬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걔가 좀 특이한 거야. 야, 너 또 내 뒷땅 깠지? 아우, 이번에 칭찬하고 있었어. 이번엔? 그럼 저번에 뒷땅 깠네. 확. 아, 그만해. 그러다 죽겠어. 아, 물론 불사초능력이라 죽진 않겠지만 죽겠어. 아이, 뭔 소리야. 뭐야, 이 어벙한 놈은. 오, 오, 빠르다. 뭐야, 내 공격을 맞고도 멀쩡해. 너 무슨 초능력이야? 아, 나는 남들보다 힘이 좀 센 초능력자야. 어우, 무슨 몸이 강철이네. 아, 아파. 괜찮아? 괜찮아. 아, 그 자진해서 순찰 돈다고 들었는데 나도 같이 도와줄게. 구역 나눠줄래? 순찰을 돈다고? S 플러스 반에 들어오니까 혜택이 많더라고. 그러니까 나도 도움되는 일 해야지. 됐어, 필요 없어. 나 혼자 할 수 있어. 아니 무슨 도와준다 그래도 저러냐. 아유, 제가 좀 싸가지 없지만 참아. 와, 당당하고 멋지다. 어? 겁나. 어, 겁나 뭐? 겁나 내 스타일이야.
겁나 내 스타일이야.
야, 엄마 아빠의 로맨스 안 궁금하다고요.